이번에 나올 가수 아, 수, 어. 걸그룹 어. 걸그룹입니다 걸그룹 여러분과 여섯번째 대결을 펼치는 많은데 어? 어? 트와이스 뛰어난 가창력 화려한 퍼포먼스 미트마무 마마무입니다 마마 마마마마워 가사가 마마, 진짜 어려운데. 혹시 그 군대에서도 마마무가 좀 포함이 됐었습니까? 예, 네, 그럼요. 아까 처음에도 어 네, 역시. 아, 네. 원샷 두번 받으면 놀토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 진짜 영광 나오신 되게, 분이 대단한 분들. 대단한 자리. 지금도뭐 뒤에 그냥 센 쪽에서 듣든하게 예, 세트 디에다 매직. 그러니까 매직으로서 본인이 직접 한 기단이 어, 렇게 자기 이름 으면 돼요. 저도 너무 잘알고계지 마마무와 대결을펼칠 노래는 2020년 오! 10월에 발매한 2020년 10월? 10집 미니앨범 타이틀 밑에 딩가린다. 밑에 그거 아닌가 보다 딩가딩입니다어 왔네 딩가 딩가 오늘 되게 펼칩니다. 어, 좋아. 흐물거리시 흐물거 옆에서. 아, 자, 아, 이거 그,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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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딩가 딩가 딩. <laughs> <laughs> 아, 그거 <laughs> 안돼요 아, 그거 한 거예요. 저 몰라. <laughs> 자, 좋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강한을 명예 의 전당에 올라갈지.